안녕하세요. 리포터 최혜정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진안에 왔는데요. 이 마을이 봄만 되면 예쁜 꽃으로 새단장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향긋한 꽃향기 지금 이곳에요. 아주 꽃향기가 진동을 하는데 제가 이 향기를 따라서 예쁜 마을로 안내해드릴게요. 함께 가시죠. 향긋하다.
향긋한 꽃내음을 따라 찾아간 곳은 꽃잔디가 아름다운 진안 원연장마을. 이곳은 마을이 가진 경관을 잘 활용해서 다양한 공동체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마을 만들기의 모범으로 소문이 자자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장님.
안녕하세요.
어머나 세상에, 마을이 어쩜 이렇게 아름답습니까? 마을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우리 원연장 마을은요, 뒷동산에 4만여 평의 꽃잔디 동산이 있고요. 이런 그 자원을 가지고 마을에 이제 농가 레스토랑도 운영을 하고 있고, 작년에는 그 행복마을 만들기 콘테스트에서 환경 경관 분야로 동상을 받기도 했어요.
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 아니, 이렇게 마을을 예쁘게 꾸미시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면 놀라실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꽃동산을 만들게 되신 거예요?
예, 원래 사유지예요. 사유지인데 이제 산주분께서 이제 종종산을 이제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셨는데 마을에서도 같이 이 산을 활용을 하면서 축제도 하고 있고 그렇죠.
네.
해마다 봄이 되면 원연장 마을 뒷동산은 분홍빛 물감을 엎질러 놓은 것처럼 화사해지는데요. 꽃동산 중턱에 올라가서 보면 더 예쁘다고 이장님께서 살짝 알려주셨어요. 마을 동산이라고 해서 저도 부담 없이 운동 삼아 걷기 시작했는데요.
아니, 동산이라고 해서 조그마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커? 힘들어. 너무 힘들어서 꽃이 눈에 안 들어와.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너무 예쁘다. 역시 힘들게 올라온 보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진짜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예뻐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짜잔!
힘들게 오른 고생을 금방 잊혀질 만큼 아름다운 풍경이 제 눈앞에 펼쳐졌는데요. 전날 내린 비 덕분에 꽃에 물방울이 맺혀 반짝이는 모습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원연장 마을의 꽃잔디는 약 4만 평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넓은 면적에 촘촘하게 자란 꽃잔디의 모습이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연분홍, 진분홍, 보라색, 그리고 흰색까지 다양한 종류의 꽃잔디가 조화를 이루니까 더 아름답게 느껴지더라고요.
자, 여러분 정상에서 보면은요, 지금 뒤에 보이시죠? 와, 이렇게 붉은 자주빛 또 연보라 색깔들이 정말 바다 물결을 이루고 있는데요. 일단은 그냥 가면 아쉽잖아요, 감독님. 여기서 좀 예쁘게 꽃잔디랑 저도 꽃이잖아요. 사진 좀 찍어주세요. 어디 가져올까? 어? 어머나, 감독님, 저기 지금 뒤에 보이세요? 저거? 귀 왠지 쫑긋하고 있는 모양? 저 혹시 마이산이에요? 아, 진짜? 어머, 여기서 마이산이 보여요. 그러면은 여기 꽃잔디도 있겠다, 마이산도 있겠다. 저 여기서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아! <laughs> 아니, 이렇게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까지 꽃 구경을 하는 이유가 있으세요?
<laughs> 예, 예, 예. 아, 내 마음도 아름다워지고 싶고 또 아름다운 마음같이 또 아름답게 살고 싶고 너무 이 꽃을 보니까 정말로 마음이 편안하고 온화하고 누군가에게 또 전달하고 싶고 그래요.
너무너무 행복하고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나와야 돼요, 바깥에. <laughs> 너무 좋아요.
보시니까 어떠세요?
힐링되는 것 같아요.
기분이 up되는 것 같아요.
힐링되는 것 같아요.
네.
힐링되고.
up이 되는 것 같아요.
힐링과 기분이 up돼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꽃피는 봄은 여자의 계절이라고 했던가요? 꽃 소식을 듣고 찾아온 분들이 사진을 찍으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환하게 핀 꽃잔디를 보고 있으니까 저도 저절로 힐링이 되더라고요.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오늘 저 꽃구경 제대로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아, 배고파. 아, 이 꼬르륵 소리 들리세요? 아니, 너무 재밌게 즐겼더니 배가 너무 고픈데요. 때마침 이 마을에요, 아주 맛있게 점심을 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배고픈데 빨리 가보시죠. 뛸 힘은 없어요, 근데. 배고파. 배고파. 맛있는 냄새 나는데?
진안 원연장 마을은 농림축산식품부가 뽑은 식도락 즐기기 좋은 농촌체험 휴양마을에도 선정됐는데요. 건강한 재료로 만든 맛있는 밥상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와, 지금 제 앞에 맛있는 음식들이 이렇게 한 상 있는데요. 나 배고픈데도 이 음식이 뭔지 알고 먹어야 되잖아요. 어떤 음식인 거예요?
지금 여기 이렇게 차려져 있는 음식은 연잎밥 한정식이라고 해서요. 저희 원연장 꽃잔디 마을에 있는 주민분들이 공동으로 식재를 하신 음식들이 이렇게 차려져 있는 거예요.
원연장 마을은 꽃잔디뿐만 아니라 이렇게 연잎까지도 마을분들이 공동체로 하시네요. 우와, 연잎밥 안에요. 호두, 대추, 은행, 팥, 몸에 좋은 건 다 들어가 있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은은한 향의 연잎밥 흡입!
아니, 조금 전에는 꽃향기를 맡았다면요. 이번에는 진짜 온몸이 건강함으로 채워지는 것 같아요. 진짜 쫀득쫀득하니 너무 맛있고 진짜 맛있어요. 최고!
분홍빛 양탄자를 깔아놓은 듯한 진안 원연장 마을의 꽃잔디. 정말 봐도 봐도 환상적인데요. 꽃잔디는 다른 봄꽃들에 비해 개화 기간이 길기 때문에 5월 중순까지는 볼 수 있을 거라고 해요. 이 봄이 다가기 전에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진안 원연장 꽃잔디 마을에서 늦봄의 정취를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따뜻한 봄날 나들이 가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꽃향기가 가득한 원연장 마을로 놀러오세요.